네, 안녕하십니까. 마포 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 분양가가 나왔는데요. 59제곱미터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 나왔고요. 84제곱미터는 조금 저렴하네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 가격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마포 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알아보면요. 서울시에 어떻게 보면 쓸만한 아파트가 없다, 우리가 원하는 아파트가 없다는 느낌을 받는데요. 그만큼 랜드마크면서 서울시 중심지에 있는 아파트의 인기는 더욱더 고공행진을 보일 것이다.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는 큰 프리미엄이 붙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드는데요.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가 그 앞에 있잖아요. 2014년도에 지은 그 아파트가 지금 59제곱미터가 실거래가 15억 2천까지 됐어요. 그럼 여기 지금 로얄층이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 59제곱미터 분양가가 13억 초반이잖아요. 그럼 벌써 2억 정도. 거기에 물론 뭐 확장비 있고 이자 홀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래도 한 1억 5천 정도는 무조건 남는다. 마포자이힐스테이트가 더 저렴합니다. 그러면 이건 얼마나 가겠습니까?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보다 못해도 2억 5천 3억은 비싸지 않겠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는 지금 16억, 17억은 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생각보다 높지 않을까요? 서울시 마포 공덕동 105-84번지 일대인데요. 애오개역 4번 출구에서 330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도보 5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맞을 것 같습니다. 애오개역 4번 출구, 공덕역 4번 출구 기준으로 13분, 애오개역 5분. 이 정도면 그래도 역세권 아파트에 속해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분양하는 아파트 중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현재 관심을 갖고 있고요. 아파트 랭킹에서 1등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마포 지역에 젊은 30, 40대 부부들의 내 집 마련 수요가 있다. 분명히 그건 사실이고, 지금 59제곱미터 13억 초반, 84제곱미터 17억 초중반대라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이유는 그 근처에 있는 아파트가 이미 그 가격을 가고 있으니까요. 그만큼 괜찮은 아파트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안정적인 투자의 핵심이고, 경쟁률도 59제곱미터 400대 1, 84제곱미터 150대 1 정도는 나올 것 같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59제곱미터가 좀 더 매력적이다. 제가 봐도 좀 더 이득이다. 이렇게 보고요. 두 가지 요인이 있죠. 일단은 분양가가 12억, 13억대라는 저렴한 분양가를 갖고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아무래도 내가 대출을 받고 살 수 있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없다. 그리고 59제곱미터, 84제곱미터 여기 지역의 특징이 뭐냐면요. 전세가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59가 현재 마포래미안 푸르지오가 8억대 초반, 그 다음에 84가 지금 현재 9억대 초반이에요. 그러니까 1억 차이밖에 안 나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돈이 좀 부족하거나 현재 자본금이 없더라도 59제곱미터가 훨씬 더 갭투자하기에도 좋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59에 몰릴 것이다. 여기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는 59에 특히 많이 몰릴 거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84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84도 물론 경쟁력이 있지만 59가 좀 더 제가 볼 때는 현실적인 현재 아파트 시세가 비교했을 때도 무조건 2억 정도는 남고 들어간다. 그게 중요하죠. 우리가 투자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3년 있다가 얼마나 오를지 그거는 맞출 수는 없습니다만 현재도 2억이 확보됐다. 그럼 나중에 한 5억 정도 확보될 확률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그런 투자라면 대단히 좋은 투자죠. 5억을 번다는 게 쉬운 투자금이 아니에요. 제가 보면. 그만큼 남으면 충분히 재테크에서 성공했다. 그리고 양도세 비과세 맞춰가지고 다음 상급지나 아니면 다른 현장으로 한번 옮겨보는 것도 충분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올 가을에 어떤 시장이 올 건지 저는 이렇게 보면요. 일단 전세난은 분명히 올 것 같다. 그거는 벌써 지금 57주, 58주가 올랐기 때문에 그건 100%고요. 그러면 그 전세값이 올라가면서 매매가 상승하고 같이 연결될 것인가? 이 부분이 중요하잖아요. 저는 지금 상태에서 전세금이 5에서 10% 오른다면 분명히 매매가 상승이 크게 올라갈 것이다. 근데 지금 전세난이 있지만 전세값이 생각보다 안 오른다면 그거는 매매가 상승에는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요. 일단은 지금 8억짜리 전세가 올 가을에 9억 5천까지 만약에 뛴다면 이거는 무조건 매수 신호다. 그리고 이럴 땐 청약을 받는 게 매우 유리하죠. 그렇죠. 특히 서울시에 있는 아파트를 받으십시오. 그게 가장 프리미엄도 많이 붙고 안정적인 투자가 되더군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13억 정도 부담된다. 이 정도의 현금을 마련하기는 어렵다는 분들은 결과적으로 어쩔 수 없어요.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를 아쉽지만 다른 거를 하시고 조금 더 저렴한 아파트의 분양을 받는 거는 추천드려요. 이유는요. 일단은 계약금 요즘 5% 10%도 있기 때문에 그 가격선에서 한번 받아보시고요. 만약에 이런 분들 있잖아요. 한 내가 7, 8억 정도 선에서 아파트를 찾는데 84제곱미터나 아니면 59제곱미터로 좀 가까이 있는 걸 찾는다. 나쁘지 않습니다. 분명히 서울시가 오르면요. 그 다음에 경기도 바로 서울시 인접 아파트가 뛰기 시작합니다. 지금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게 뭐죠? 서울시만 오르고 있다. 제가 수십 번 경험해봤지만 서울시가 오르면 서울시에 투자하려고 하다가 아니면 집을 살려고 하다 못 사는 분들이 분명히 외곽으로 빠집니다. 그거는 약간 시간 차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럴 때 투자는 어떻게 하냐. 사실 중심지에 투자하는 게 가장 빨라요.
그게 바로 강남, 서초, 반포, 용산입니다. 거긴 지금 벌써 올라오고 있죠. 여기가 크게 상승을 해야 나머지가 그 분수 효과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효과를 갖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과가 간다면 시간차 공격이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는요, 지금 제가 생각했던 분양가보다는 분명히 저렴하게 나왔고, 특히 59제곱미터는 좋은 투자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좀 한번 해주시고요. 마포자이힐스테이트 라체스 분명히 청약 경쟁률 높을 것 같고요. 프리미엄 붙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붙으니까 꼭 넣어보시고 당첨 기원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